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신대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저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죽을 베로 동인 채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예. 내가 믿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믿으면 영광을 본다 이렇게 말씀한 것은, 영광은 좋은 일을 했을 때에 영광이 되고 나쁜 일을 했을 때는 욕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믿으면 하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말씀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약하신 이 계약의 약속을 믿으면 어, 그 믿는다는 것은 이 계약을 아는 것이요, 또 이 계약을 인정하는 것이요, 요 계약대로 순종하는 것이 예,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계약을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에 대해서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좋은 일을 하셔서 모든 사람들이 그 좋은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고 찬송을 하게 된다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어떤 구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 깨끗하게 해서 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낼 때 조금 더 어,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가감을 하지 않고 하나님 그대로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하려고 당신이 목적을 정하시고 어, 일을 이루시려고 하시죠. 이런 목적의 대상이 된 우리라 하는 것을 자기가 알고 이것을 인정하고 어, 이런 자기로 살려고 애를 쓰면 영광을 보게 된다 하겠습니다. 또 이와 반대로 만일 에, 믿지 않으면 어, 어찌게 되겠습니까? 그런 영광을 볼 수가 없겠죠. 그게 믿으니까 하나님이 좋은 일을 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어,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게 되고, 하나님이 좋은 일을 하지 않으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해서 욕을 할 것입니다. 그게 영광을 돌린다 하는 것은 좋은 일을 하기 때문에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만일 어떤 마을에 가서 그 한 사람에 대해서 신분을 물을 때에 그 동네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 영광을 돌리고 칭찬하고 감탄하고 어, 이렇게 영광을 돌린다고 하면 그 사람은 그 동네에서 좋은 일을 많이 한 사람입니다.
어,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이, 이 울주군의 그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이 여기에 사람입니다. 여기 사람이니까 그 사람이 울산시에 참 학교가 별로 많지를 않았을 때인데 그분이 학교를 학교를 세우고 어, 이 지역 사람들을 위해서 어, 그 많은 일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아, 그 사람이 예, 국회의원 나온다면 우리가 다 찍어주지. 그게 다른 사람들은 그 사람이 뭐 중앙정보부장을 했으니까 아, 아, 이런 비리도 있고 저런 비리가 있고 그런 어, 얘기도 있었지만은 이 지역을 위해서 아주 일을 많이 해서 울산시에 이 고속도로가 이렇게 나도록 하고 공업단지가 조성이 되도록 또 만들고 이런 일을 그 그분이 들어서 이렇게 많이 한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 사람에 대해서 어 좋아하고 그 칭찬하고 그래 합니다. 그와 같이 그 동네에 유익을 주고 어, 도움을 주면 어, 그 칭찬하게 되고 영광을 돌리고, 도리어 해를 주면 어, 만나는 사람마다 욕을 하게 될 것입니다. 왜 욕합니까? 아, 나쁜 일을, 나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러하죠. 이렇게 에, 영광을 보리라, 내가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이렇게 말씀한 것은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은 너에게 좋은 일을 해 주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좋은 일을 해 주시는 것을 보고 어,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일을 해 주시는 분이다. 우리를 행복해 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된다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께서 어, 어, 모든 사람에게 에, 칭찬과 영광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도록 이런 역사가 나타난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다른 사람들이 왜 예수 믿는, 나도 예수 믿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지 못하고 어, 그런 사람이 일어나지 못하고 있느냐. 이 문제는 참 우리에게는 참 어, 심각한 문제다. 아, 자, 자기 가정의 모든 사람들이 왜 예수 믿는 일을 좋아하고 후원하고 또 다 같이 예수 믿으려고 그런 길을 걸어가려고 애를 쓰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느냐. 그 하나님이 자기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것을, 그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 왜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축복을 받지를 못하느냐. 그것은 여기 보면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그 믿음이 에, 에, 없는 어, 그것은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믿으면 되는데 믿지 아니하니까 하나님이 해 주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게 여기에 믿으면, 내가 믿기만 하면 모든 사람이 내게 대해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것을 보고, 와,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더니 저렇게 행복되고 좋은 일을 해 주시구나. 하나님이 축복을 해 주셨구나. 이것을 다 보고 영광을 돌리게 되어진다. 자, 자기를 볼 때, 아, 참 예수 믿어가지고 그 도로 망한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는데, 아, 너를 보니까, 아, 예수 믿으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가 보다.
참 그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맞는 모양이다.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말이죠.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어, 되어지는 그 일은 무엇이냐? 자기가 믿으면 그렇게 된다. 그래서 어, 우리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신 것을 어, 잊어버리지 말고, 아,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다. 그게 뭐 복을 주신 그로 인해 가지고 어, 그만 다른 사람에게 자기가 그렇게 자랑을 합니다. 아, 내가 좀 똑똑하고 내가 실력이 있어서 내가 잘나서 내가 이런 성공을 하고 이렇게 수입이 많고 어, 이런 어, 어, 큰 어, 성공이 되어지게 됐다. 이렇게 성공되고 난 뒤에 그 성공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무조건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축복해 줘서 이렇게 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계약을 믿고 이렇게 순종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는데 그 영광을 자기가 다 따먹어 버렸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일을 더 계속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도록 하는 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믿는 사람이 돼요. 믿음이 있는 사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되면 됩니다. 그러면 어, 영광을 돌리는, 어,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그런 일이 되게 하나님 해 주시고, 그러니까 내게 대해서 하나님이 잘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분명히 잘해 주셨는데 자기는 그 하나님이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그렇게 잘해 주신 것이 있거든요. 있는데 자기가 아, 하나님께, 하나님 참 아, 내 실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되게 해 주십니까? 감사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 아, 내가 말이지 아, 돈을 절약해서 이렇게 했다.
내가 아, 이런 실력이 있어 이렇게 에, 지위가 올라갔다. 내가 실력이 있어서 이런 일을 하게 됐다. 이렇게 하기가 쉽습니다. 여기에서 다 실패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형통한 일이 생겨졌을 때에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줄 알고, 아, 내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사니까, 믿고 어, 그러가니까 하나님 이거 해 주셨다. 하나님 이거 해 주셨다. 하나님 이거 해 주셨다. 그것을 찾아가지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어, 감사 연보를 할 때도 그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 하지 말고 찾아보세요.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 감사한 일, 하나님이 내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해주신 좋은 일이 무엇이었느냐, 어떤 어, 좋은 일이 있었느냐, 아, 그걸 찾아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걸 깨닫고 하나님이 이걸 해주셨다. 하나님이 이걸 해주셨다. 그게 잊어버리기 쉬우니까 아, 그걸 찾아서 수첩에 기록해 놓고, 아, 이번 주일날은 어, 연보할 때 내가 여기에 대한 감사의 표를 하나님께 해야 되겠다. 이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내게 좋게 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표를 그렇게 하면 하나님도 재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러니까 하나님은 믿음으로 사는 나에게 자꾸 좋게 해 주시는 이 역사가 계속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살 수 있는, 복을 받아 살 수 있는 이런 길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찾아보지 않고 하나님이 해 주신 것을 느껴서 감사하지 않는, 여기에서 실패가 됩니다. 자, 우리는 어, 믿으면 하는 것은, 그러면 어, 우리는 어, 다섯 가지로 사는 우리라 그랬어요. 다섯 가지로 어, 물질로 살고, 일로 살고, 마음으로 살고 몸으로 살고 영으로 사는 우리라. 그러면 믿는 것은 이 다섯 가지 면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가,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그것을 찾아가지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구나. 하나님이 요 물질을 이렇게 하라고 하시구나. 하나님이 일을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몸을 어떻게 움직이라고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내게 이런 마음을 가지라고 하시는구나. 내 영이 하나님을 따라서 이렇게 살도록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자기가 알고 말입니다. 이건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 하나님이 요 시간 요렇게 하라고 했다. 요게 하나님의 뜻이다. 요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하는 것을 자기가 깨닫고 딱 하나님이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 하고 순종을 하면 우리에게 이 다섯 가지 면에, 자, 물질에 대해서 믿음으로 사는 자기가 되면 물질 면에 좋은 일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 믿음으로 살면은 자기 하는 일이 아주 형통하고 잘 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 자기 몸에 대해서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건강을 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 마음을 믿음으로 살면 마음이 건강한 깨끗한 마음이 되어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기 영이 참 바로 심신을 통치하는 영이 되어지면 그 사람은 새 사람으로 사는, 하나님의 그때 사람으로 사는 큰 능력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기에 우리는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게 우리가 믿을 때에 하나님이 복을 주셨구나, 이렇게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역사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는 오늘 하루도 다섯 가지 면으로 믿음으로 사는 자기가 되어지도록, 믿음으로 사는 자기가 되도록. 내가 오늘 한번 이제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다. 그러면 주님이 영광을 보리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게 늘 네가 믿으라. 나를 믿으면 영광을 볼 수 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했으니까 아, 주님이 여기에 대해서는 계약의 말씀으로 어떻게 하라고 우리와 계약되어 있느냐. 자, 물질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계약한 것은, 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계약한 것은, 내 몸과 내 마음과 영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계약하셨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이 무엇이냐. 요것을 딱 찾아 잡아서 이대로 내가 살겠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하라고 해서 주님 따라 동하고 정하겠습니다. 주님이 시키는 대로 그대로 알고 그대로 행동하는 이 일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뭐, 어, 어, 일 년 후에 기적을 보는 것 아닙니다. 오늘 이렇게 살았으면 오늘 기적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살면 오늘 기적을 봅니다. 어, 그 과거에 백 목사님이 그런 어, 경험한 것을 어, 자복한 것이 정, 간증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아, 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믿고 순종할 때 에, 밤에 잠을 별로 자지 않았는데 설교를 잘 할 수 있었고, 또 어, 새해 첫날이라서 어, 이렇게 에, 그 어, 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잠을 한숨도 자지 않고 앉아서 기도하다가 아, 새벽에 일어나서 어, 그냥 아, 설교를 또 계속하게 돼도 하나도 피곤하지 않았더라. 그 이것이 에, 당신에게는 큰 축복이었다. 아, 그리고 하루에 에, 새해 에, 세배하러 오는 많은 교인들이 있는데 그 많은 교인들을 오면 기도해주고 이렇게 에, 해주니까 오지 마라 해도 다 오니까 아, 그래 기도해 주지 않을 수 없고 좋은 말을 해주지 않으려고 안 해줄 수도 없어서 이래 하다가 보니까 진이 빠져서 병이 되, 되겠다, 병이 생기겠다 이랬는데도 어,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해서 어, 이런 형편 주셨으니 예, 믿음으로 사니까 아무 병이 나지도 않고 어, 그 어, 능히 이를 감당하게 됐다 하는 간증을 하는 것을 이렇게 예, 들었습니다. 그것도 어, 그 하나님의 큰 능력을 경험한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인데도 능히 다 감당할 수 있는 굉장한 힘을 얻게 된 것이죠. 우리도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봅시다. 오늘 하루 어, 믿음으로 살아보면 어, 믿음으로 사는 거기에서 하나님의 큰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셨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능치 못함이 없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 뭐 오늘 믿음으로 살았으면 내일 에, 에, 그 축복을 해 주시고 어, 일 년 후에 축복을 해 주시고 그런 게 아니고 오늘 믿음으로 살면 영광을 본다고 그랬거든요. 오늘 믿음으로 살면 오늘 영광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이 여기서 어떻게 하라고 하셨는가 하는 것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기로 사는 것을 우리가 해봅시다. 그리고 잘 되는 하나님이 잘해 주신 것을 발견하고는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그것을 찾아서 감사하는 사람이 될 때, 예, 자, 믿으니까 하나님이 좋게 해주더라. 믿으니까 하나님께 좋게 해주더라. 그 경험하면 그 믿음으로 사는 것이 계속 안 되겠습니까? 자꾸 계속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작은 믿음으로 어, 하나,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고 경험한 사람은 이제 다른 모든 일에도 믿음으로 사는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거기에서 하나님의 큰 축복, 하나님이 잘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하루를 믿음으로 살겠다. 믿음으로 살겠다. 이렇게 작정하고 믿음으로 살 수 있는, 하나님이 잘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힘입도록 해 봅시다. 아, 이래서 내일 아침에 나올 때는, 야, 하나님이 내게 이런 축복해 주셨다, 이런 복을 주셨다, 이렇게 잘해 주셨다 하는 것을 어, 그 경험해서 증거할 수 있도록까지 좀 그렇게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 어, 어, 꼭 하나님이, 아, 요건 하나님이 이렇게 해 주셨구나, 잘해 주셨구나, 그건 느끼면 꼭 거기에 대한 감사가 또 있어야 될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걸 찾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자기가 되어지고, 어, 그렇게 해서 어, 자꾸 우리는 어, 이렇게 에, 에, 믿음으로 사는 이것이 에, 점점 어, 자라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